안녕하세요. 찌니쿡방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잘 지내고 계시죠? 2월의 막바지에 엄마들이 많이 바빠지는 시점인 것 같아요. 3월에 학교도 가야 되고 학교로 가게 되는 코로나 때문에 또 걱정이 되는, 무탈하게 학교를 잘 가야 되는데 하는 마음이 생기면서 좀 복잡해지기도 하네요. 항상 찌니쿡방은 간단하고 쉽지만 푸짐한 요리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은 마파두부 할까 해요. 두부 단백질이 있어서 좋고 또 고기가 들어가고 야채 넣어서 그냥 한 끼 덮밥처럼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요리라 저희들도 잘 먹고 아이들도 잘 먹는 편이라 오늘은 마파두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재료 이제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고기에 양념을 배게 해서 우선 양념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가능하시면 미리미리 좀 고기를 재워놨다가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숙성이 돼서 더 맛있더라고요. 웍에 들어갈 재료를 순서대로 썰으면서 넣어볼게요. 인덕션 7단에 시작해서 수봉 현상이 일어나면 5단으로 20분 정도 가열할 거예요. 네, 이렇게 수봉 현상이 일어나죠. 이럴 때 5단으로 줄이고 시간을 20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 고기가 익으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한 3분간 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리가 완료됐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엄청 푸짐하죠? 자, 그러면 밥에 좀 덜어서 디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마파두부 완성됐습니다. 네, 이렇게 마파두부 완성됐는데요. 수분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요리는 하다 보면 이런 날도 <laughs> 저런 날도 있는데 맛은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도 쉬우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마파두부 해서 가족과 든든한 식사 한 끼 어떠세요? 오늘의 요리 마파두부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 잘 지내려고 노력하는데 <laughs> 아이들이 지금 방학이라 좀 즐겁기도 하고 같이 보내는 시간이, 근데 또 많은 시간 같이 있다 보니까 좀 힘든 것도 많죠.
음, 아,
게다가 또 방학이면 새학기 준비를 해야 되니까 엄마들은 좀 머리가 복잡하죠.
새학기 준비. 그렇죠. 벌써 새 학기를 준비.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신학기를 준비하는 엄마들의 고충과 애로사항을 나누고 도움을 좀 드리려고 왔어요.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인터넷에 보니까 그런 걸 또 어떤 스트레스를 무슨 증후군으로 표현을 하던데,
음, 음. 제 엄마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신학기 증후군이라는 얘기를 저도 알게 돼서 찾아봤는데, 뭐 신학기 증후군 또는 학기 전 우울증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걸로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걸 같아요. 이렇게 이런 말이 있는 걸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증후군, 신학기 증후군, 학기 전 우울증, 이 단어가 있네요.
네네네. 학기 전 우울증. 아, 좀 힘들죠. 예, 힘들어요.
영어 단어까지도 있네요.
<laughs> 네네네.
그러면 이런 신학기 증후군이 그 원인이 단순히 어떤 새로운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 건가요?
네, 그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환경이 변하죠. 그러니까 1학년에서 2학년으로 갔을 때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 또 학년이 올라가면서 이제 친구들하고 또 크다 보니까 교우 관계도 있을 수 있고, 또 학년이 올라가면 공부도 또 수준이 높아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거기에 오는 아이들이 그런 부담감도 크고, 이거는 엄마도 조금 마찬가지 아닐까 싶어요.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엄마들도 그렇죠. 애가 좀 잘 했으면 좋겠고, 선생님한테 칭찬받으면 좋겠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막 자료를 보다 보니까 저도 좀 놀랐는데 한국 학생 둘 중에 하나가 겪는 게 신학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가 어쩌면 몰랐지만 살짝 겪지도 않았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했는데, 이게 설문조사에 따르면 자녀의 69%가 새학기 증후군 호소를 한 적이 있다라고 하고, 또 좀 다른 또 설문조사에 보면 학부모가 80, 학생이 83%가 새학기마다 스트레스를 느낀다고 합니다.
음, 애나 엄마나 다 느끼고 있네요.
네, 서로가, 예, 상당히 수치가 높죠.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 내 아이가 이런 신학기 새로운 일단 환경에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죠?
음,
그럼 예전에 배 아프다, 머리 아프다라는 것도 증상인가요?
그 일명 예전에 우리 꾀병이라는 얘기를 <laughs> 하죠.
꾀병.
꾀병 부리지 마! 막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어떻게 기사를 찾아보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꾀병이 아니고 진짜 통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아, 진짜 아픈 거예요?
네, 진짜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애가 진짜 아픈 건데 어른들은 꾀병이라 하지만 지금은 이런 증후군이 있을 정도로 진짜로 아프다고 하는데, 뭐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laughs> 아, 예. 음,
환경이 변하면 학교 가기 싫다, 뭐 말씀은 두통이다, 또 복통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기 어렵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증상들이 있다는 거를 잘 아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거 보여주신 자료 보니까 학생도 스트레스가 있는데 엄마들도 어지럽고 식욕이 없고 엄마들이 변비도 오시네.
네네. 네. 그쵸.
<laughs> 네.
엄마들은 스트레스가 오면 사실 저게 제일 민감하게 오는 부분이기도 하죠. 네.
그렇군요. 그러면 신학기 어떻게 이렇게 현명하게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알아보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근데 사실 좀 매뉴얼화된 내용이긴 하지만 중요한 내용이기도 한 것 같아요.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는 거죠. 아이 눈높이에 너가 힘들다는 걸 공감해주는 게 좋고 또 학교 가기 한 2주 전에 규칙적인 생활을 해서 이제 아이들이 뭐 먼저 일찍 자라면 사실 규칙이 깨졌기 때문에 일찍 안 자잖아요.
맞아요. 일찍 안 자요.
그러니까 우선 일찍 깨워요.
<laughs> 아, 그렇죠.
그러면 피곤해서 일찍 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일찍 재우기보다 일찍 깨워서 빨리 재우게 하는, 네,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면역력 높이기.
팁이네, 팁. 진짜 중요한 팁이다.
스트레스는 또 면역과 관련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학교 생활이 이러이러한 생활이 있다는 걸 미리 뭐 학교도 한번 가보고, 또 어떻게 학교에 이제 엄마들이 응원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네 가지 이야기 주셨는데 세 번째 면역력.
음, 네.
사실 저희는 이제 식습관이 부족한 걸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뉴트라이트로 보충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아이들이 커가면서 먹일 때 또 어떤 어려움도 있잖아요.
음, 그쵸. 네네.
단 거를 또 많이 밖에 나가서 먹고 하니까.
아, 그죠.
예, 그렇죠.
입맛이 벌써 단짠 단짠에 익숙해져 있고, 저는 먹일 때 좀 조심하지만 사실 이렇게 밖에 나가 외부 환경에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게 이제 입맛이 많이 바뀌어 있고요.
맞아요.
저는 또 엄마는 또 좋은 걸 구매해서 꾸준히 잘 먹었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꾸준히 잘 먹어주진 않죠.
그렇죠. 그게 제일 어려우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구매자는 엄마지만 소비를 하는 건 아이다 보니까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쵸. 맞아.
그럼 제가 오늘 여기 전문가를 모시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뉴트리키즈 제품 라인을 설명해 주실 분을 모시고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오,
그러면
혹시 그 전문가가 제가 아시는 그분?
<laughs> 네, <laughs> 모시겠습니다. <laughs> 그분이 오셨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재택근무하고 있는데요. 와이프가 겪는 부분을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제가 갱년기가 올 지경이에요. <laughs>
<laughs> 네, 역시 좋은 남편, 좋은 아빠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신학기를 좀 현명하게 보낼 수 있는 면역 솔루션 오늘 좀 뉴트리키즈에 관해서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아까 저기 말씀 많이 드렸는데요. 스트레스가 성장과 두뇌 건강 그리고 면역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원인입니다. 근데 이제 이 스트레스가 심할 경우에는 틱 장애, 그다음에 ADHD, 우울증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아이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에 이제 취약한 그 아이들이 이제 그런 심각한 스트레스가 계속 지속되면 면역력이 약화되고 그러면 이제 비염이나 아토피 같은 증세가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계속 이어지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계속 분비돼서 면역세포 활성이 떨어지고 감정 조절이 좀 어려워지죠.
최근에 이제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 심리학 연구팀의 이제 연구가 있는데요. 스트레스 정도가 높으면 환자의 백혈구 수는 스트레스가 높지 않은 환자보다 20에서 30%나 적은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그러면 백혈구 수가 적다면 아무래도 면역이 떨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런 스트레스가 루푸스, 베체트, 뭐 아토피, 류머티스, 천식, 건선, 쇼그렌 증후군, 어려운 말 참 많죠. 어려운 병. 근데 80여 가지에 이르는 그런 자가 면역 질환의 발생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암과 같은 그런 심각한 질병에도 영향을 많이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좀 이렇게 좀 기작을 좀 말씀드리면요. 스트레스가 주어지면 부신이 자극되고 이 자극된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이 나온 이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면역을 저하시킨다는 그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죠.
그럼 뉴트리키즈 라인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먼저 직접적인 영양소로 쓰이는 프로틴이 있고요. 그리고 또 오메가 3 젤리 있고요. 그리고 미량 영양소들이 있는데요. 대량 영양소의 대사작용에 관여하는 그런 미량 영양소가 있습니다. 비타민, 무기질, phytochemical이 있고요. 그리고 또 chewable 칼슘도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이제 핫한 아이템이죠. 이뮤니티 플러스. 예. 이 제품은 특별히 이제 면역에 이제 좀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한 포당 프로바이오틱스가 10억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C가 부원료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면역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아연, 그리고 비타민 D도 들어가 있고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프로바이오틱스 이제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이 장내 세균들이 프로바이오틱스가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임파구의 숫자를 늘려주고 그리고 면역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장내 유익균들은 림프구를 증가시키고 백혈구의 식균 작용을 활성화하고 그리고 항체 반응을 증가시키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장내 상피세포의 생존을 촉진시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천적 방어 기전, 이런 소화관의 장벽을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예, 요건 이제 논문들이고 관계되는 논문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제 이뮤니티 제품에 아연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아연이 부족하면은 면역 질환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인구의 약 25%가 아연 결핍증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연이 면역 세포의 성장을 가속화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인체 침입을 차단하는 역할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아연이 음식으로 섭취가 되는데 이게 평균적으로 한 33에서 40% 정도가 흡수돼요. 그래서 그렇죠, 맞습니다.
지난번에 얘기 한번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반드시 추가 섭취가 좀 필요하죠.
근데 이제 더 이제 또 신경 쓰셔야 될 거는 이 아연의 흡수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이제 섭취에 주의를 좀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 C를 보시면요. 비타민 C 정말 만능 <laughs> 물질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비타민 C의 이 농도가 늘어나면 면역 세포 중에 하나인 대식세포, 뭐 영어로는 macrophage라고 하는데요. 대식세포 한 마리가 잡아먹은, 탐식한, 잡아먹은 세균수가 증가하는 논문도 있어요. 그만큼 이제 비타민 C가 면역 세포에 영향을 많이 준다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비타민 D가 있는데요. 비타민 D는 면역 비타민이라고도 불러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 면역을 담당하는 각종 면역 세포들이 있는데요. 그 면역 세포들에 비타민 D 수용체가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D 자극을 받는다는 거죠. 그 말은 이 비타민 D가 이런 면역 세포를 조절해서 여러 가지 면역 인자의 합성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뮤니티 플러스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예.
역시.
유산균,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 아연, 비타민 C, 비타민 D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딱 모아서 또 먹기 편하게.
먹기 편하게.
그리고 이제 기존에 사실 제가 이뮤니티 플러스 먹다 보면 사실 이게 딱 넣으면 싹 녹아버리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이물감이 있으면 이거를 막 뱉어내거나 잘 안 먹는데 사실 이건 정말 제가 먹어봐도 맛있더라고요.
잘 안 먹죠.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저도 먹는데 이제 애들 주려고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프로테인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 성장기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단백질입니다. 이 면역에도 연관이 있고요. 그리고 두뇌 발달에도 기본적으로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백질이 벽돌이라면은 비타민과 무기질은 접착제고요. 오메가3는 전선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단백질이 이게 이제 외부 침입 항원에 맞서는 그런 항체들이 있는데요. 이 항체를 만드는 기본 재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벽돌이라고. 그리고 항체뿐만 아니라 백혈구나 이제 임파구, 이제 lymphocyte라고 하는 면역세포인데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면역력을 향상하는 데 기여합니다. 면역세포의 주성분도 역시 단백질이라는 얘기죠. 이제 저희 이제 제품은 뉴트리키즈 프로틴 제품은 20가지 아미노산, 필수, 불필수 아미노산 다 포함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칼슘, 그리고 비타민 C가 부원료로 사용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을 가지고 있고요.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폭넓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전 연령대네요.
전령대죠. 맞습니다. 예, 저도 이제 심심하면 한 번씩 먹곤 합니다.
전 연령대.
우유에 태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딸기 우유 같이.
네, 맞아요. 딸기 라떼 같은 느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왜냐면 아마 요즘 프로테인에 대한 이야기들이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성장도 그렇고 모든 그 신체 조직의 장기에 근육도 사실 단백질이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참 중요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주의할 게 있는데요. 한꺼번에 많이 먹는다고 단백질 많이 섭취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단백질이 이제 성인 기준으로 했을 때 체중 1kg당 1g을 섭취하는 것이 알맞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많이 투여하는 것보다 조금씩 뭐 한 20g 정도씩 자주 20g을 한 4번 정도 나눠서 섭취하는 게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성장기 어린이나 임신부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단백질을 먹어야 되죠.
더 많이, 예, 더 많이 필요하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메가 젤리가 있는데요. 오메가3 젤리, 오메가3는 착한 지방으로 불리는 불포화 지방산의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이제 염증 발생을 좀 줄이고 백혈구가 잘 활동하도록 균형을 잡아주고, 예, 그런 작용을 통해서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일조합니다. 이 보통 이제 크게 이제 정말 이제 많은 논문들이 있는데 그중에 딱 두 개만 말씀을 드리면요. 대식세포하고 호중구, T세포, B세포, 이게 이제 다 면역 이제 세포들인데요. 면역 세포를 활성화한다는 그런 논문이 있고요. 그리고 염증 해소 촉진 전달자라는 항염증 물질을 생성해낸다는 그런 논문이 있습니다. 대단히 아주 놀라운 논문이었어요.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이제 이 항염증 물질이 염증을 조절하고 백혈구 세포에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오메가3를 많이 섭취하면 세균을 공격하는 면역 세포 수가 늘어나는데 그 반면에 혈전 생성을 자극하는 세포 활성도는 또 낮아진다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논문입니다. 그리고 이 오메가3 젤리가, 오메가3가 면역뿐만 아니라 두뇌 발달에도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이 이제 세 논문을 좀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 이제 ADHD 아동인데요. ADHD 아동에 오메가3를 쭉 보충했을 때 어떻게 되냐 봤더니 왼쪽에는 글자가 무슨 글자인지 못 알아보겠는데 쭉 이제 보충하고 나서 글자를 써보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읽을 수 있겠죠.
그런데 글자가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ADHD 아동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한 소년 대상으로 DHA를 투여했더니 많이 투여하면 투여할수록 전전두엽, 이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뇌의 부분인데요. 전전두엽의 활동성이 아주 현저히 증가하고 이제 더군다나 고용량으로 섭취하는 아이들은 집중력과 반응 속도가 월등히 좋아진다는 그런 논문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웨덴에서 실험한 논문인데요. 20명의 난독증 아동에게 어유 보충제가 이제 그 오메가3를 얘기합니다. 예, 복용을 시켰더니 읽기 속도가 60%나 되었다고 그런 논문을 발표했더라고요.
네.
네, 뉴트리키즈 오메가3 젤리는 특별한 어떤 그런 특징이 좀 있는데요. 오메가3 하면 사람들이 제일 꺼려하는 게 어취, 비린내죠.
비린내 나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오메가3 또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중금속 그리고 세균 그리고 산화를 어떻게 관리하나가 되겠죠.
이제 이 오메가 젤리는 어취 비린내를 확 줄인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국제 오메가3 협회의 기준 규격보다 최대 50배, 50배, 정말 중요합니다.
50배.
50배, 50배나 그런 강화한 규격 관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원료부터 전체 공정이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제조 공정이 이제 그 포장 전까지 전부 다 진공이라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We then combine the fish oil with vitamin E into our special blend, which is quickly encapsulated to preserve the quality of the oil. Our encapsulation machines can produce up to 1,000 soft gels a minute, which are then dried in tumblers in special humidity and temperature-controlled rooms. The soft gels then undergo various quality tests before moving to the finishing room. It's here where each soft gel is sorted and inspected before being transferred to our packaging room. One of the most technologically advanced phases of production is our integrated packaging line, which can produce up to 130 bottles of soft gels per minute. Infrared sensors ensure that the right amount of soft gels are placed in each bottle, and after the caps are securely fastened, the bottles are x-rayed, labeled, and packaged for shipment. The entire facility and manufacturing process is engineered to produce safe and quality soft gels for customers around the world.
준비 확실히 하셨네요.
준비 많이 했죠? 네, 맞습니다.
네, 마침 신학기 우리 아이를 위한 좋은 프로모션을 한국암웨이에서 2월 16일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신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학기 프로모션은 뉴트리키즈 이뮤니티 플러스, 그러니까 유산균과 그리고 뉴트리키즈 프로틴 단백질, 베리맛 단백질과 또는 뉴트리키즈 오메가3 젤리를 선택할 수 있도록 했고요. 늘 이걸 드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죠. 왜냐하면 이뮤니티 플러스나 이제 단백질도 많이 먹고 있고 저희 아이들도 이제 젤리를 많이 먹다 보니까 이게 요 시기에 구매를 하셔서 하신다면 그걸 구매했을 때도 추가적인 증정품들, 그리고 슈퍼 스무디, 그리고 오메가3 젤리 미니와 그리고 이제 뉴트리키즈 바우처도 5,000원권 바우처와 그리고 엠바이 뉴트라이트 비타 충전 젤리를 또 하나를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젤리 맛있어요.
네, 사실은 이게 제품을 추가적인 비용이 없이 프로모션을 통해서 몇 가지 제품들을 더 암웨이를 통해서 제공을 받고 사실 우리 아이들 신학기 때 가장 필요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유진이드님 아시는 분 준비해온 내용 어떠셨어요?
네, 그분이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 믿고 꾸준히 먹고 있고요.
<laughs>
함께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모션 저도 놓치지 않을 건데 여러분도 놓치지 마세요.
네, 오늘 수고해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 자연과학으로 찾은
우리 아이 평생 건강.
아이가 자랄수록
건강도 함께 자랍니다.
하나, 둘, 셋, 뉴트리라이트!
뉴트리라이트.